2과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2과는 제목이 뭐예요?
단항식의 계산이요.
단항식의 계산이에요. 그지요?
네.
맞나?
네.
단항식의 계산은 이제 단항식, 다항식 개념부터 알아야 되겠지?
네.
맞나?
네.
그래서 이렇게 뭐가 하나만 이렇게 딸라당 있으면 우리가 뭐라 부른다?
단항식.
근데 얘네들이 곱하게 돼 있잖아.
네.
그럼 이거 두 개인 거 아니야?
네.
얘 다항식이에요, 단항식이에요?
다항식도 돼요.
다항식도 되고 단항식도 돼요.
얘 단항식이야, 두 개인데?
아니요.
그거 곱하는
곱하기 나누기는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생략하는 걸로 배웠지?
네.
그래서 생략이 되기 때문에 이거 통째로 하나로 칩니다.
네.
알겠지?
네.
너네가 2 곱하기 x 이렇게 돼 있어도 2x로 만들어서 얜 단항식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네.
항이 여러 개는 반드시 서로 달라야 한다. 얘는 무슨 항이에요 지금?
X.
X항 혹은 x1차 항이라 부르고 얘는
그건
상수항이라 부른단 말이야.
네.
맞나?
네.
이러면 얘네들이 항이 다르단 말이야. 이래야 다항식이에요. 알겠지?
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 얘는 단항식이에요? 다항식이에요?
단항식.
왜?
같은 X.
X.
그래서 더할 수가 있지.
네.
이렇게 한 개로 만들어줄 수 있으면은 단항식입니다. 알겠지?
네.
자, 그래서 단항식과 다항식의 개념. 이게 다항식, 이건 단항식. 그럼 얘는 다항식이 아니지.
네. 아니, 아니.
단항식.
다항식.
그러니까 얘는 다항식 아니잖아.
네.
맞아, 아니야? 맞지?
네.
단항식도 다항식이라 했다.
네.
얘 다항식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알겠지?
네.
단항식도 다항식이에요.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배웠냐면 처음에 지수법칙 하는 거 배웠는데 뭐 예를 들면 임주환 씨 계산 한번 해봅시다.
네.
B의 세제곱 곱하기 A제곱에 5 곱하기 B의 7의 세제곱 어떻게 계산할 거예요?
일단 가로부터
그래서 불러.
A는 7,
뭐라는 거야?
12,
뭐라고?
B의 3제곱 곱하기 A의 7제곱 곱하기
목소리 크게.
B의 10제곱.
맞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이렇게 괄호에 몇 제곱 돼 있으면 선생님이 전에도 얘기했지만 임주환 씨, 이거 곱하기 이거 해서 이걸 5번 곱했단 얘기 아니에요?
곱해요. 음.
이건 거 알아 몰라? 5제곱이.
알아요.
그러면 2가 몇 개 있는 거요?
몇 개?
2가 몇 개 있냐고.
다섯 개.
즉 2가 5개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에는 곱하게 되지. 곱하는 이유 알고 언젠 곱하고 언젠 더하는지 생각하면 계산이 편하겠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럼 얘는 몇 제곱이 되겠어?
21.
21제곱.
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계속 숙제를 안 하고 문제를 안 푸시니까 아무것도 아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럼 이거 언제 더하면 돼요?
뭐라고요?
칼
그걸 네가 생각해야지. 그 다음 뭐예요?
네.
불러봐요.
A의 14 곱하기 B의 24.
이럴 때 더하는 거예요. 왜? 그냥 얘들아, 선생님이 그러잖아. 공부를 더하기 곱하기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왜 곱하고 왜 더하는지 알면 안 헷갈려요.
네. 네.
얘는 B가 몇 개 있다?
21개.
21,
얘는 B가 몇 개 있다?
3개.
3개,
그거 두 개 곱하면 B가 몇 개 있다?
5개.
24개,
그러니까 더하는 거야. 얘는 B가 몇 개 있다? 요만큼은?
7,
7개.
그럼 B 7개가 몇 개 있다?
3개.
그럼 B가 총 몇 개 있다?
21개.
21개.
알 수 있잖아.
네.
그거 모르는 거 아니란 말이야.
네.
근데 어떨 땐 곱하고 어떨 땐 더하던데 뭐지? 난 기억이 안 나니까 못 풀어. 이러고 있으면 못 풀어 계속. 알겠나?
네.
기억을 하는 게 아니고 이해를 하는 거라 했어요, 선생님이. 맞나?
네.
요런 지수법칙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배웠어요. 뭐 또 다른 거 한번 더 해볼까? 한 개만 더 해볼까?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런 건 어떻게 해요?
다 분모에
4를 분모랑 분자에 아, 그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불러.
플러스
플러스요, 마이너스요?
플러스 그
왜?
짝수
마이너스가 어떻게 됐어?
네.
4번 곱해서
짝수번 곱해졌어요.
짝수 제곱이 됐지?
네.
그럼 플러스 되지요? 그럼 아무것도 안 적어줘도 되고.
네. 네.
그리고
B의 4제곱
B의 4제곱 12.
27.
3 곱하기 4 해요.
아니요.
주하나, A의 세제곱의 4제곱은 A가 3번 곱해져 있는 게 4제곱이니까 A가 3번 곱해져 있는 거를 4번 곱할 거야.
네.
니까 이걸 곱하는 건데 3의 4제곱은 뭐 3이 3개 있는 거야?
이거 두 개 곱하고 있으면 되나? 3의 4제곱이 무슨 얘기야?
4, 3이
3이 뭐? 3의 4제곱이 무슨 말인지 몰라요?
4, 3이 4개.
3이 4개가 뭐 하고 있는데?
곱해서.
그러면 3을 4번 곱해야지. 3이랑 4랑 곱하고 있으면 어떡해? 이게 무슨 얘기다? 이거랑 이걸 곱하는 걸 보고 곱하기야 라고밖에 안 받아들인다는 얘기야. 맞아 아니야?
맞아요.
선생님 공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 했지.
네.
그래서
8, 11 A의 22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을 능수능란하게 잘 하셔야 되는데 숙제를 그렇게 해도 본인이 신경 써서 계산하신 게 아니니까 당연히 지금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지.
방금 7 아니에요?
뭐라고요?
방금 7 아니었어요?
뭐가 7?
분자요. 분,
분자가 뭐? 분자가 뭐가 7이야? 무슨 말이야? 아, 1에서 A가 7승 아니냐고?
아니, 그 숫자,
그러면 숫자가 뭐? 나 아까 이렇게 적었는데?
마이너스 3인데.
근데 뭐 어디가 7이야?
요 마이너스 3.
뭐라고요?
저, 짝, 마이너스랑 짝수가 다 없어지고, 여기서 4하고,
어. 어.
3이 남는데, 여기서
어. 3이 남는데 뭐?
더해줘야, 4를 더해야
아, 얘랑 얘랑 더한다고?
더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한아, 방금 전에 선생님이 주한이 이런 얘기하길래 설명해 줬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근데 안 들었단 얘기야. 임주한 이게 무슨 말이야? 3의 4제곱이란 얘기 아니야 얘 지금? 이라는 걸 생각을 안 하니까 얘랑 얘랑 더하더라 곱하더라 이런 거밖에 안 하고 있는 거야 너 지금. 선생님이 더하더라 곱하더라 하지 마라 그러고 돌아서자마자 더하는 거 아니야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곱하는 거는 10이 아니에요?
<laughs> 주한아, 선생님 방금 뭐라 그랬어?
네. 3, 3이 4개 있는 거니까.
주한아, 선생님이 방금 뭐라 그랬어?
곱하더라 더하더라 하지 마라 그랬어.
네.
왜 곱하는지 왜 더하는지 생각하라 그랬지.
네.
임주환, 이거의 4제곱이 무슨 말인지 알아 몰라?
예. 알아요.
무슨 말인데?
저 지금 다 네 번, 네 개 다 곱해져요.
4개를 곱해줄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는 몇 번 곱해졌어?
4번.
그럼 뭐가 돼?
짝 그러니까 플러스
3은 몇 번 곱해져?
4번.
그래서 3을 4번 곱하면은 3 더하기 4야?
것 같아요.
그게 주환아, 선생님 얘기 잘 들어. 그게 더하더라 곱하더라 하지 말란 얘기야. 지수끼리 더하더라 가 아니고 숫자끼리 더하더라 수준의 더 심각한 상황이거든 네가 지금. 주환아, 차라리 지수끼리 더하더라면 좀 덜 심각해.
음.
넌 지수라는 개념도 없고 지금 숫자를 더하더라, 숫자를 빼더라, 이 숫자랑 이 숫자랑 뭐가 다른지에 대한 개념조차도 없어. 근데 그게 네가 모르는 게 아니란 얘기야. 내용은 내용대로 따로 알고 있으면서 얘랑 얘랑 곱하니까 얘랑 얘랑은 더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지 지금. 맞아 아니야? 그게 수학이야? 이거 지금 뽑기 아니야?
아니요.
뭐 주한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이야?
아니요.
저쪽에 곱했으면 이쪽엔 더해? 무슨 개념인지 알면 무슨 개념인지 생각해서 계산할 궁리를 해. 선생님이 얘랑 얘랑 왜 곱하는지 가르쳐 줬잖아. A 세제곱을 4번 곱할 거야. 그러면 A가 총 몇 번 곱해진 거야?
12번.
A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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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이니까 토탈 12번이야. 그래서 곱한 거잖아. 곱하기 더하기는 수단이야, 임주환. 알겠나?
예.
내가 여기 3개, 이쪽으로는 4개, 그럼 총 몇 개일까? 이런 거 쓸 때 써먹으라고 배운 게 곱하기인데, 모르겠고, 오늘 4월 5일이니까 오늘은 20일이네? 야?
아니요.
너 그 정도로 지금 바보짓 하고 있는 거야. 알겠나?
응.
바보짓 좀 하지 마. 응? <clears throat> 그걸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여. 어? 임주아. 그 생각도 안 하고 그러고 있으면 돼, 안 돼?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가면은 다항식 계산 나오지.
네.
여기까지는 아직 단항식이야. 이런 거 계산해보자. 임주환 어떻게 계산할 거야? 는 해서
마이너스.
괄호 쳐야지. 마이너스
9,
얼마?
9.
왜 9가 나왔지?
저 3에서
주환아 대답 또박또박 해야지.
저 3에서 소수 3을 곱했어요.
이 3과 이 3을 왜 곱했지? 왜 곱했지? 그냥 곱했어요? 어?
저 갈로 밖에 있는 거는 다 갈로 안에 다 곱해주라고
누가?
6학년 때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5분 전에도 그게 아니라 그랬는데 네가 6학년 때 그렇게 배웠다고 기억을 한다고? 참고로 6학년 때 거듭제곱 안 배우거든. 중학교 1학년 때 처음 배워. 선생님이 5분 전에도 그거 아니라 그랬는데 저 봐봐. 선생님 좀 전에 뭐라고 했어? 선생님이 지금 20분 설명하면서 20분 동안 니한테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곱하더라 더하더라 하지 말라 그랬어.
응,
그런데 또 돌아서자마자 또 6학년 땐가? 괄호 안에랑 곱하던데요? 이러고 있지. 어떻게 계산하는지를 선생님이 5분 전에 가르쳐줬어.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임주환 오늘 왜 이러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마이너스 3a 제곱 ab 제곱 세제곱이 무슨 말이라 그랬어?
마이너스 3 A, 아니 마이너스
목소리 또박또박 크게 안 할래?
마이너스 A 3제곱 B의
뭐라고? 마이너스 A의 세제곱? 이건 뭐야 또 갑자기. 선생님이 뭐라 물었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고 있냐고 물었다. 계산을 안 그랬다?
2
이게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3A B의 2제곱 3번 3개 있다는
세 개 있단 얘기가 무슨 말이야?
곱 3개 있다. 3개 더 있다.
불러봐봐.
마이너스 3 A 계산하라고요.
불러보라고. 세 개 있다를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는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3A B의 2제곱 가로 곱하기
목소리 크게 해라.
마이너스 3A B의 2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3A B의 2제곱이요.
이건 거 알아 몰라?
알아요.
마이너스 3을, 아니 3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데? 응?
빼고 있어요.
빼고 있어요. 빼고 있어요? 그게 문제야. 뭐? 또 이것도 네가 아는 거다. 3ab 제곱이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3ab 제곱이 마이너스 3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인 거 알아 몰라? 이거 몰라?
알아요.
그러면 이거 지금 다시 적으면 마이너스 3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인 거 알아 몰라?
알아요.
네가 모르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건 이거대로 따로 생각하고 계산은 계산대로 따로 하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잖아 지금. 마이너스 3을 어떻게 했어 지금? 이 마이너스 3과 3이 무슨 관계가 있냐고 지금.
아무 관계도 없어요.
아무 관계 없어? 있을 건데. 안건우, 마이너스 3을 어떻게 했어 지금?
네. 마이너스 3을 세 번 곱해주고 있어요.
마이너스 3 세 번 곱해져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맞습니다.
그런 생각을 네가 전혀 안 한다는 얘기야. 그냥 괄호는 곱하더라, 괄호는 더하더라 이러니까 아무것도 못 풀잖아 지금. 무슨 얘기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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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져 있는 거를 세 번 또 곱하겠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어떻게 된다? 세 번 곱해진다. 마이너스 세 번 곱해지면 뭐가 돼?
마이너스 3의 3제곱.
마이너스라고 물었다, 임주환.
마이너스.
목소리 크게 안 하지. 빨리 대답 안 해?
3.
선생님이 뭐라 물었는데?
마이너스.
뭐라고?
마이너스.
목소리 크게 안 해?
마이너스. 아.
내가 뭐라 그랬는지도 지금 대답 못 하지.
네.
니 내 말 듣고 있나?
네.
내 말 듣고 있는데 왜 내가 뭐라 그랬는지 대답도 못 하는데? 내가 뭐 엄청 긴 거, 엄청 어려운 거 얘기해 줬나?
아니요.
그런데 임주환 오늘 왜 그 모양이지?
모르겠어요.
좀 심각하다고 생각 안 하나?
해봤어요.
선생님이 방금 전에 물었는데 그거 뭐 물었는지 대답도 못해 지금? 정신 상태가 그 모양이야. 마이너스를 몇 번 곱했다?
세 번.
마이너스 세 번 곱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그 다음에 3은 몇 번 곱했다?
세 번.
곱하면 뭐가 돼?
3의 3제곱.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3을 두 번 곱하면 얼마야?
9.
거기다 3 한 번 더 곱하면 얼마야?
27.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네가 공부를 지금 한 달, 두 달 가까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네 대가리 완전 다 썩었어. 네가 불과 1월까지 이것도 대답 못하는 바보 멍충이가 아니었거든. 알겠나?
네.
그 다음에 A를 몇 번 곱했다?
세 번.
그럼 뭐가 돼?
A 3제곱.
그 다음에 뭐를 몇 번 곱했다?
B의 2. B를
그러니까 뭐를 몇 번 곱했다?
B를 세 번 곱했다.
B를 세 번 안 곱했는데. 저기 있는 게 B야.
B의 2제곱.
B의 제곱을
세 번 곱했다.
그럼 B를 몇 번 곱한 거야?
여섯 번.
그거를 생각을 해서 쟤네들이 곱하라고. 네 맘대로 아무거나 그 숫자 있는 거 아무거나 곱하고 있지 말고. 알겠나?
예.
그 거듭제곱이라는 개념은 이 숫자만큼 곱해주겠다라는 걸 네가 모르는 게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근데 그건 따로, 계산은 따로야?
아니요.
그게 무슨 수학이야 그게. 씨, 뽑기지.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누기 어떻게 할 건데?
나눠줘요. 곱하기로.
곱하기로 바꾸면 어떻게 돼?
A의 3제곱.
목소리 크게 안 할래?
A의 3제곱 B분의 2.
성질 내지 말고. 씨. 목소리 크게 하라 그랬지 성질 내라 그랬어?
아니요.
야, 쟤 태권도에서도 저렇게 목소리 작게 해?
네.
네.
시범도 왜 하는 거야? 야, 시범단은 목소리 하기는 뭐 태권도는 뭐 고함 지를 일은 잘 없으니까. 자, 그래서 얘는 지금 뭐 분해다?
1분의.
그거 알아 몰라?
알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하고 얘랑 얘랑 약분하고 이런 식으로 약분하겠지.
네.
예.
맞나?
네.
예.
근데 이제 분모에 A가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분자에는 A 몇 개 있어?
세 개.
세 개.
이 A 세 개가 전부 다 이 되겠지?
약분. 네.
예.
그러면 임주환 B는 약분하면 어떻게 돼?
분자에 있는 B의 제곱이 5로 바뀌어야 돼요.
그게 얘가 1이니까 이다.
예.
아무 원리 없이 공식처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나온 게 아니란 말이야. 너 요 5, 6개 있었고 이거 한 개 약분하면은 5개 되는 거 알아 몰라?
알아요.
알잖아. 그게 5 빼기 1의 개념이야. 알겠나?
예.
아무거나 더하고 아무거나 곱하지 마라.
예.
그리고 나서 더 약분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제 뭐로 적을 거야 이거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야, 마이너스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그 플러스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54
54 B의 5제곱.
B의 5제곱.
하면 끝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너네가 계산할 때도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되겠지.
네.
예.
혹은 뭐 여기는 추가로 더 따로 계산할 건 없지.
네.
예.
아니면은 뭐 굳이 따지자면 뭐 이런 거 계산한 거 있으면 더 좋고. 근데 뭐 이 정도에 암산되잖아.
네.
생각이라는 걸 하고 좀 살자 얘들아. 그러니까 임주환 씨 거기 숙제 다 해와서 다 동그라미 받을 때 선생님이 그걸 네가 풀었다고 생각하겠나?
아니요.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런 걸 계속 보여주거든. 수식 계산을 너네가 연습장에 어떻게 하자.
네.
그런데 말 안 들어. 너 맘대로 해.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럼 뭔가 나아지는 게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얘는 이제 뭐부터 정리할까?
괄호.
그럼 이제 불러.
15x 6제곱 y 6제곱 나누기 x의 제곱 y의 제곱.
얘가 이제 마이너스가 제곱 짝수승 되니까 결국 마이너스 없어지겠지?
네.
맞지?
네. 나누기 2분의 1 xy.
요것도 힌트. 나중에 어차피 뒤집을 거잖아 곱하기로.
네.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계산하기가 편하겠지.
네.
이건 거 알고 있어 없어?
알아요.
그 다음
15x 6제곱 y 6제곱 곱하기 x제곱 y제곱 분의 1 곱하기 x y 5제곱 분의 2.
이러고 나서 하나씩 약분해주면 된다.
네.
그리고 얘는 1분의란 개념이지 그지?
네.
얘는 결국 분자야 그지?
네.
그래서 여기 분모에 x 몇 개 있어?
3개요.
그러면 얘랑 약분하면 몇 개 남겠어?
3개요.
분모에 y 몇 개 있어?
7개.
분자에는?
6개요.
그럼 약분하면 어디에 남아?
분모에 1개 남아요.
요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그리고 숫자는 곱하면 얼마 나와?
32요.
여기 15 있었잖아. 그리고 x는?
X는 없어. 아니 3 x는 3개 남았어요.
분자에 3개 남았고 또
분모에 y 남았어요.
분모에 y 남았고 이렇게 적어줘라.
네.
이런 거 가르쳤는데 숙제를 중구난방 엉망진창으로 해오니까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맞아요.
그래서 뭐부터 할래? 불러봐 이제 쭉.
괄호부터 계산하니까
응.
x 4제곱 y의 8제곱 곱하기 8y 세제곱 분의 x 6제곱 곱하기 4xy의 9제곱 분의 1.
그러니까 약분해서
얘랑 얘랑 약분하는 게 속 편하겠지?
4, 네.
그리고 x는
X는 약 없어서 약분이 안 돼요.
여기 있잖아.
아, 맞네요. 한 개 약분돼요.
그럼 얘를 그 다음 y는 밑에가 더 많지?
세 개. Y는 두 개. 네.
그럼 얘랑 얘랑 없애주면 되겠네.
네.
그럼 이제 분모에는 뭐 남았어?
분모에 Y랑, 아, 8이랑 Y 4개.
그 다음 분자에는
분자에는 X에 9제곱이요.
하는 거를 선생님이 시켰는데 그런 식으로 엉망진창으로 앉아 있으면은 계속 뭘 못해요. 그죠? 맞나?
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시킵니다. 뭐? 연습이야, 연습. 36, 37, 38. 너네 책은 다 덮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책을 펴줄 테니까 너네 책은 다 덮고. 그래서 36, 37 요 두 페이지 문제, 그리고 다 하면 38번도 쪽도 할 거거든.
네.
여기서부터 자기가 문제 적고 계산 한번 해봅니다. 계산할 수 있나?